자, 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은 The Wailer, 울부짖는 사람이라는 스팀에서 나온 신작 공포게임입니다. 이제 던전을 탐험하는 그런 공포게임이라고 하는데 과연 어떤 게임일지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즉시 let's go! 이게 보니까 그래픽이 좀 특이하죠? 약간 흑백에 좀 약간 픽셀 그래픽? 음. 아, 이렇게. 아, 이게 보니까 여기가 감옥이구나. 감옥인데 이제 밖에 비가 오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침대네. 흔한 이런 중세시대의 같이 감옥이죠. 어, 뭐야. 오, 이런 식으로 열리는구나. 좋아요. 일단 왜 열-, 열쇠가 감옥 안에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탈출해 봅시다. 뭐 감옥 컨셉 방탈출 카페인가? 응? 여기도 감옥이 있고. 나만 갇혀있는 건가? 뭐 안에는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? 간수도 없어. 뭐 여기는 불침번 같은 게 없나 보네. 응? 빠졌네 사람들이. 이러니까 어? 내가 탈출을 하는 거 아니야. 어? 어 뭐야 뭐야 뭐지? 여기 좀 지진이 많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? 일본인가? 어? 뒤, 뒤가 닫혔네요. 일단 이거 주워. 횃불. 어? 아, 오른쪽 클릭을 하면은 불이 켜지네. 아, 여기 레버가 있었네요. 어두워서 잘 안 보였구나 이게. 자, 어디가 열릴까? 아, 여기가 열렸네요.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 좋아. 빨리 가자고. 근데 이 지하로 내려가는데 출구가 있으려나? 더 깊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. 어, 일단 여기다 불을 붙였어요. 좋아요. 내려가고. 이건 뭐지? 뭔가 여기, 여기만 문양이 다른데? 약간 좀 커여운 얼굴 같은 게 있네요. 음. 어, 뭐야. 아, 또 뒤가 닫히고. 누가 나를 감시하나? 내가 지나갈 때 이렇게 문이 닫히네. 근데 갈림길이 있는데 한번 왼쪽으로. 여기도 갈림길이야. 여기 또 왼쪽으로. 음. 뭔가 이렇게 갈림길이 많은 걸로 봐서 느낌이 뭔가 쫓아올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. 위로 올라와 볼까? 음. 여기도 뭐가 문양 같은 게 있네. 어. 어, 저기 뭔가 있다. 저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, 느낌이.
아, 이게 오른쪽 아래 보니까 횃불 그게 있나봐. 그래서 좀 조심해서 써야겠네. 한 막 쓰지 말고. 여기 레버가 있죠? 여기 지금 안 당겨지는데 이거 그림을 뭐 맞춰야 되나? 반대편이랑? 어, 여기도 있네. 이게 무슨 의미일까? 어? 이거 아까 그거다. 그, 아, 우리 오면서 봤던 그 문양이다. 이거 다른 데도 한번 돌아봐야겠다. 음, 여기도 문양이 있네요. 이제 가운데 뭐가 있고 사람이 약간 춤추는 그런 느낌? 이거를 아까 그 퍼즐 푸는 데에서 뭔가 맞추는 건가? 이 힌트 들어가지고. 어, 여기 사다리가 있어. 근데 지금 뭐 올라갈 순 없네요. 그 충분히 뛰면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주인공이 역시 이런 게임에서 그럴 생각을 안 하죠, 전혀. 열받게 말이야. 길 외울 수 있나 나? 어, 여기, 어, 여기 뭐가 있어요? 아니, 누가 있나? 뭐 일단 여기도 문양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꽃 같은 거? 십자가라고 해야 되나? 하여튼 그런 문양이 있고, 그리고 불이 시간이 지나면 꺼지네요, 보니까. 어, 여기 뭐가 있다? 어? 여기는 절벽이 있네요. 길이, 길이 무너져 있네, 보니까. 그리고 여기 일단 불 피워주고. 아, 이게 불을 피우면은 그 횃불 게이지가 떨어지는구나. 여기는 뭐 없는 것 같고. 어, 여기도 있다. 아, 이 문양이 있었네. 이 산 같은 거? 어, 이거. 아, 이게 있었구나. 맞췄고, 그리고 이거는 아까 이 문양이었고, 그리고 이거 되나? 됐다. 맞죠? 좋아요. 아, 역시. 어, 여기 보니까 사다리가 있네? 일단 열쇠 가져가죠. 열쇠를 아까 그 잠겨있는 방이 있었거든? 어, 뭐야? 잠겼는데? 그럼 저기, 저기로밖에 못 가네요, 지금. 일, 그럼 내려가 봅시다, 일단.
이거 어떻게 내려가지? 그냥 떨어지면 되나? 아, 떨어졌어. 아, 아까 거기구나. 그 사다리 여기 올라와 있던데. 음, 좋아. 여기서 그 문이 잠겨있던 데가 어디였는지 기억이 잘 안 나긴 하는데, 근데 뭔가 내 생각에 이쯤 뭐고, 이때쯤 뭐고 나올 것 같은데. 아, 브금이 심상치 않아 지금. 어, 발소리 들린다. 뭐야 뭐야 뭐, 뭔데 뭔데? 뭐지? 뭐, 뭐가 갑자기 발자국 소리가 들리면서 순간이동했네? 나 왜 여기 있어? 뭐지? 어, 뭐야? 아니, 어, 다시 돌아왔어요. 아, 설마 다시 시작해야 돼? 어, 뭐야 뭐야 뭐야. 아, 이거였구나. 뭔가 했네 나. 아니, 갑자기 근데 괴물이 어디서 나온 걸까? 아니, 나 지금 어딘지 기억이 안 나네. 여기 처음에 왔던 데야. 어, 야야야. 아! 맞지? 아, 좋아요. 좋아 좋아. 이분 못 땄나? 일단 불 켜주고. 어, 뭐 있었던 것 같은데? 아닌가? 어, 뭐야. 야, 발소리 들린다. 튀어. 어, 일단 뭐 얻었어. 뭐 얻었는데 뭐 할 수 있나 이걸로? 이게 아까 거기 절벽 반대편인데. 어어, 야야야. 어? 얘 설마 불 있는 데는 못 들어오는 건가? 불이 뭔가 약간 안전지역인가 봐. 근데 일단 이거 아이템 얻은 거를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겠네. 아, 맞아 맞아. 이거를 아까 그 문양에 쓰는 건가? 여기 있다.
어, 맞지? 아, 좋아요. 여기 도착했어요. 도착했고 이제 새로운 구역이 나왔는데 어, 이거 내려와도 되겠, 되겠지? 안 죽겠지? 아, 좋아. 이제 새로운 맵이 나왔습니다. 일단 이거 저장 같아, 내 생각에. 좋아. 불 피워주고, 그리고 여기도 이제 갈림길이 나왔네요. 여기 동그랗게 있는 거 보니까 뭔가 괴물 나오는 거 피하라고 놨던 것 같은데? 내 생각에. 어, 여기 뚫려있고 또 이상한 소리 들린다. 여기도 밑에가 뚫려있어. 일단 불 피워. 어? 불 피우니까 길이 달라진다. 그래서 이거를 움직여가지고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되나봐. 이런 식으로. 이거 좀 까다롭겠는데? 오야야야. <laughs> 점프는 안 되네요. 아니, 앞에서 나오면 어떡해. 어? 뭔가 새로운 곳에 왔어. 일단 뭔가를 얻었습니다. 뭔가 얻었어요. 뭔지 모르겠지만. 어, 야야야. 안돼. 어허. 그래, 얘가 불 피우면 못 들어오더라. 내가 불 피워주고. 어어. 오면 안 된다. 보니까 이 불만 막을 수 있나봐, 쟤를. 어? 찾았다. 일단 하나 찾았습니다. 아까 찾았던 거랑 똑같은 거죠? 보니까. 여기 아니고. 어? 여기도 뭐가 있다? 좋아요. 지금 두 개 모았는데 더 모아야 되나? 얼마나 모아야 되지? 어? 야야야. 큰일 났는데 이거? 일단 어? 설마 여기로 못 들어오나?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예. 저기서 안, 안 가는데? 가라. 여기 또 옷에 못 들어오잖아. 어? 아니, 여기 못 들어오시잖아요. 가세요. 에라 모르겠다.
아, 이거 이걸 이걸 다시 시작한다고? 아까보다 괴물이 좀 자주 나오는 느낌이야. 너 못 오잖아. 여기 어떻게 어떻게 올 건데? 응, 못 와. 응, 거기서 평생 어? 그리고 울부짖고 있어. 이거를 어? 여기 있다. 바로 여기 있었네. 어? 어? 뭐야? 이거 어떻게 된 거지? 일단 빨리 튀어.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 버, 버그 걸린 것 같은데 잠깐. 일단 직진. 어? 아니, 다 찾았다. 야, 잠시만. 맞나? 다 찾은 거 맞나? 이거 가지고 어디로 가야 되지? 지금 이게 문제인데? 이걸 뭐 어디에 써야 된다 그게 안 나와가지고 지금. 왠지 여기 뭐가 있을 것 같아. 맞는 것 같다. 좋아. 가자. 다 끼워. 됐다. 야, 가자. 너 저 괴물 저기다 버려두고. 야, 탈출이다. 아닌가? 어, 뭐, 뭐, 뭐야, 뭐야. 괴물 소리 들린다. 야, 튀어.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튀어. 어, 이거 그거 아니야? 괴물 발 같은데? 뭐지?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빨리 이 지옥 같은 곳에서 탈출해 줍시다. 뭔가 계단에 올라온 거, 올라가는 거 보니까 탈출하는 곳이 맞는 것 같아요. 맞겠지? 딱 봐도 여기 로비 같으니까. 가자. 뭐야? 왜 안... 아니, 내보내줘요. 아니, 이 정도 했으면은 된 거 아니야? 뭐지? 어어어? 어, 뭐야, 뭐야, 뭐, 뭐, 아니 갑자기 괴물이 왜 나와? 뭔데? 뭐, 우, 우, 우짜라는 건데. 아, 이 레버가 있네. 뭐, 어떻게 된 거지? 아, 이 레버를 당기니까 이게 깔아 뭉개졌구나. 아, 아니 근데 이게 어두운데 보기가 쉽지가 않아, 않아가지고. 뭐 일단 죽었으니 잘 됐죠? 네가 그러니까 안 되는 거다. 어? 네, 사람처럼 머리를 쓰란 말이야. 응? 야, 간다. 거기서 평생 살고 있어. 아, 좋다. 이 맑은 공기. 어? 드디어 탈출했네, 진짜. 근데 생각보다 퍼즐이 그렇게 어렵진 않았네요. 이 주변만 잘 살펴보면은 다 있어가지고. 여튼 The Wailer 이렇게 끝이 나네요. 자, 그러면 The Wailer 뭐 나름 할만했던 그런 게임이었고 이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좋아요.
I just can't let you go. Lord knows that I've tried to. You said I was the only one. No one likes being lied to.